안녕하세요. 조자룡입니다. 오늘 배워볼 문장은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입니다. 나는 여행을 좋아한다. 좋아한다는 어떻게 하죠? 喜欢. 좋아하다 喜欢. 좋아하다 喜欢. 나는 좋아한다. 我喜欢. 나는 좋아한다. 我喜欢. 나는 좋아한다. 我喜欢. 여행은 旅行. 여행은 어떻게? 旅行. 여행은 旅行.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다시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자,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자, 나는 좋아한다 연예인을. 연예인은 明星. 연예인은 明星. 연예인은 明星. 연예인은 明星. 연예인은 明星. 나는 좋아한다 연예인을. 我喜欢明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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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좋아한다 엄마를. 我喜欢妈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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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아지. 나는 강아지를 좋아한다. 강아지는 狗. 강아지는 狗. 강아지는 狗. 자, 나는 좋아한다 강아지를. 我喜欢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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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我喜欢猫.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我喜欢猫. 나는 고양이를 좋아한다. 我喜欢猫. 고양이는 뭐라고요? 猫. 고양이는 猫. 고양이는 猫. 자, 세 번 더 해볼게요. 나는 좋아한다 고양이를. 我喜欢猫. 자, 한 번 더. 나는 좋아한다 고양이를. 我喜欢猫. 나는 좋아한다 고양이를. 我喜欢猫. 고양이는 猫. 네, 여기까지 해봤고요. 다시 처음부터 한번 끝까지 한 번씩만 다시 해볼게요. 나는 좋아한다 여행을. 我喜欢旅行. 나는 좋아한다 연예인을. 我喜欢明星. 나는 좋아한다 엄마를. 我喜欢妈妈. 나는 좋아한다 강아지를. 我喜欢狗. 나는 좋아한다 고양이를. 我喜欢猫.
네, 일단 여기까지 했고요. 계속 계속 훈련해 주세요.